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보통 날이 밝으면 활동을 하고 또한 날이 어두워지면 잠에 들지 않습니까? 낮에 활동을 하고 밤에 보통 우리 일과를 마치고 쉬거나 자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일상적인 패턴입니다. 아무도 여기에 대해서 왜 저렇게 하지라고 그렇게 의문을 가지지는 않죠. 또한 우리는 날이 밝은 시간을 낮이라 부르고 날이 어두운 시간을 밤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 섭리대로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넷째 날에 광명체들을 만드시는데요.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먼저 하나님은 이 빛을 어둠으로부터 분리시키십니다. 왜냐하면 빛과 어두움은 한 공간에 같이 머물 수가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두운 방에 불을 켜면 어떻게 됩니까? 환해지지 않습니까? 어두움은 전혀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방에 불을 끄면 어떻죠? 빛을 찾을 수 있습니까? 어둠에 가려서 우리는 빛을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듯 빛과 어둠은 서로 공존할 수 없는 그런 관계라는 것이죠. 먼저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궁창에 있는 광명체들을 낮과 밤으로 나누십니다. 여기서 광명체라는 것은 빛을 내는 물체를 말하는데요. 이 광명체를 큰 광명체와 작은 광명체 이렇게 두 개로 나뉘십니다.
큰 광명체로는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는 밤을 주관하게 하시죠. 여기서 큰 광명체가 무엇입니까? 해 아닙니까? 해를 큰 광명체라고 말하시고 해를 통하여서 낮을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작은 광명체는 달이죠. 달을 통하여서 밤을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중에서 해와 달이라는 단어를 볼 수가 있습니까? 오늘 읽은 본문에는 해와 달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해와 달이라는 말은 쏙 빼놓고 큰 광명체 그리고 작은 광명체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해와 달이라는 말을 뺐을까요? 그 이유는 고대 근동에서 이 해와 달은 신적인 존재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해와 달을 섬기지 않았습니까? 해는 라라는 신이고 달은 토트라는 신입니다. 사람들은 이 해와 달을 신격화하였고 그들을 섬김의 대상으로 여기며 섬겨왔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월 성신 숭배 사상, 즉 해와 달을 섬기는 사람들과 또한 별로 점을 치는 이 점술가들에게 해와 달과 별은 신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 만드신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와 달이 아닌 큰 광명체 그리고 작은 광명체라는 단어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첫째 날에도 빛을 만드셨죠. 그리고 넷째 날에도 빛을 만드셨는데요. 이 첫째 날의 빛과 넷째 날의 빛은 다릅니다. 첫째 날의 빛은 오르라는 뜻인데요. 이 뜻은 밝다, 빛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넷째에 나오는 빛은 마오르라는 것인데요. 이 첫째 날에는 마가 붙지 않았는데 넷째 날의 빛에는 마가 붙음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에서 이 마라는 단어가 붙게 되면 그 동사가 이루는 장소나 또는 도구로 사용이 되어지는데요. 이 마오르는 빛을 내는 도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해와 달을 빛을 비추는 도구로 사용하셨다라는 말씀이죠. 십사 절 후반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그것들은 큰 광명체와 작은 광명체입니다. 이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라고 말씀하십니다. 개역 한글에서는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라고 표현도 하죠. 여기서 징조는 오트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천체의 변화를 뜻합니다. 쉽게 말하면 계절의 순환입니다. 그리고 날은 야밈이라는 뜻으로서 야간과 주간을 합친 시간, 즉 하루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해는 샤님이라는 뜻으로서 지구가 태양을 공전하는, 공전할 때 생기는 그 시간, 바로 연수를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광명체들은 우리는 그 광명체들을 통하여서 계절과 날과 해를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구는 스물네 시간 기준으로 돌면서 낮과 밤을 구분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는 해가 뜨면 낮이고 달이 뜨면 밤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해와 달도 피조물이지만 이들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들의 목적이 무엇이냐면 바로 사람을 도우는 것이죠. 하나님 만드신 이 광명체는 사람을 돕기 위해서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빛을 제공하여서 어두운 곳을 비춰주며 사람들에게 계절과 날과 해를 알려주는 것이 바로 이 피조물인 광명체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피조물들에게 비추라라고 명령하시니 그대로 됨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보게 되어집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낮에 해가 얼마나 강합니까? 너무 우리는 해가 강할 때 파라솔을 쓰거나 또는 선글라스로 해를 차단하지도 않습니까? 하지만 이 성경 시대에는 높은 건물도 있지 않았고 대부분 허벌판이나 광야가 많았습니다. 이 광야에서 태양은 정말 무섭고 위험한 것이죠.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육 절에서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게 라는 말은 하나님이 그 뜨거운 해로부터 지켜주시며 모든 환난으로부터 지켜주신다라는 말씀이죠. 또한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고대 근동의 사람들의 인식에는 달빛을 비추면 이 달빛이 머리에 영향을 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뇌의 부작용을 일으킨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늘 밤에 머리에 두건을 쓰고 다녔습니다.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한다는 표현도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켜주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것이 비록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피조물로부터 우리 사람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해와 달과 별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해야 되고 순종해야 됨을 말하고 계시는데요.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나오는 명령어인 있으라, 나뉘게 하라, 비추라의 그 말씀을 통하여서 그 말씀을 하실 때 모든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피조물들을 통하여서 낮과 밤을 주관하고 계시죠. 하지만 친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낮과 밤을 주관하고 계심을 고백하십니까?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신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러분, 사람은 잠을 안 잘 수가 있을까요? 물론 우리는 며칠 밤을 샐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평생 안 잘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잘 때 우리의 안전은 우리가 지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물네 시간 눈을 뜨고 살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의 안전을 책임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백이십일 편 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졸지 않으시고 주무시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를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에 참 많은 신들이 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중에 잠을 자지도 않고 졸지도 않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성경 시대에 참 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신만 해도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셀 수 없는 많은 신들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 신들을 섬기는 사람의 공통적인 생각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들의 신은 잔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위급할 때, 꼭 필요할 때는 제사의식을 통하여서 신을 깨워야 된다라고 그렇게 그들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분이다. 정말 참된 신이시죠. 언제 어디서나 낮과 밤을 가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모든 환난 가운데서 건져내어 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우리를 모든 환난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우리의 영혼까지 지켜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천문학자 켈퍼시는 천체경을 통하여서 우주를 볼 때마다 정말 수많은 별들과 그 태양을 중심으로 정확하게 궤도를 도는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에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근데 이에게는 동료가 한 명 있었는데요. 그는 하나님의 계심을 믿지 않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지 않은 그런 동료입니다. 어느 날 이 켈퍼시가 태양을 중심으로 여러 유성이 도는 그런 태양계의 모형을 만들게 됩니다. 그때 마치 동료가 들어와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거 참 아름답구만. 이거 누가 만들었는가? 그런데 켈퍼시는 의외의 대답을 합니다. 아무도 안 만들었어. 스스로 만들어진 거야. 동료는 당황한 듯 묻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인가? 스스로 된다라는 게 말이 되냐? 누군가 만들었지 않겠냐라고 그렇게 묻는 것이죠. 이때 켈퍼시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하찮은 장난감 하나도 스스로 되지 않는데 하물며 저렇게 정확하게 궤도를 만드는 그 천체들을 만드신 분이 있지 않겠느냐? 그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 세상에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것이 없음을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은 낮이나 밤이나 우리를 늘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길을 인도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버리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늘 눈동자같이 지켜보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명체들을 만드셨지만 그 광명체 또한 사람을 위해 만드셨고 사람을 해치 못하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 중에 가장 최우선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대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에 순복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 뜻에 따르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가려고 도망가려고 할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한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의 손에 맡겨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낮에 해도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 성도님들이 정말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며 정말 어느 것 하나 주님의 손이 미치지 않은 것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며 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